이, 이 새끼 죽여버린다. 수고했어. 이따 알지?
아, 그래. 우린 나갔다 올게. 천천히 이야기하라고.
빨리 풀어! 빨리 풀라고! 서두르지 마. 아직 해 뜰 때까지 시간은 많으니까. 이제부터 천천히 네 가면을 벗겨줄게. 나는 그게 제일 궁금했어. 일주일이 지나면, 그러니까 바로 내일이지. 우린 다시 몸이 바뀔 거야. 그 램프에서 나온 이상한 할아버지의 말대로라면 말이야. 그건 너도 알고 있었고. 그런데 네 몸으로 다시 돌아올 건데 굳이 왜 네 몸으로 직접 살인을 하라고 나한테 협박했을까? 몸이 바뀌자마자 너는 분명 감옥에 갈 텐데 왜 그런 멍청한 짓을 하는 건지 궁금했어. 내 몸을 이용해서 직접 처리했다면 나는 이런 의심도 하지 못했겠지만. 최근에 너희 아버지가 막대한 돈을 벌었더군. 전 재산을 코인에 투자해서 말이야. 아무리 그래도 돈 때문에 친부모를 해친다? 시간이 지나면 유산으로 받을 돈 때문에? 그리고 만약 가족들이 죽는다고 해도 오히려 지금 네 상태, 즉 내 몸으로 네가 직접 그 일을 처리해야 몸이 바뀌자마자 나는 살인범으로 갇힐 거고, 가족들이 모두 죽은 넌 유산도 상속받을 텐데 왜 그런 쉬운 길을 놔두고 왜 하필 이 몸으로 씨씨티비에도 찍히라고 했을까? 뒷조사를 좀 해봤지. 너 병에 걸렸더군. 시한부 인생. 몇 달 남지 않은 시간. 그리고 친가족들이 아니었어. 네 부모는 너를 입양했더군. 이 악마 같은 새끼. 오히려 입양해서 돌봐줬으면 더 효도해야지. 죽일 생각을 하다니. 그 이후로는 쉽더군. 실타래가 다 풀렸어. 이 쓰레기 같은 인생을 버리고 내 인생을 삼키고 싶었겠지. 그래서 너는 네 가족들을 죽이고 그 이후로 나도 죽이고 그 돈을 몽땅 네가 차지하려고 했어. 맞지? 죽여버릴 거야. 내가 혀 깨물고 죽어버리면 너도 돌아올 몸이 없을 거야. <laughs> 역시 내 예상대로였군. 뭐? 네가 방금 네 입으로 말했잖아. 네가 스스로 죽으면 내가 돌아갈 몸이 없을 거라고. 너도 했지? 뭐라고? 너도 소원 빌었잖아. 그 램프의 요정한테 말이야. 그렇지? 뭐, 뭐야? 여긴 어디야?
소원을 말해라. 오 초 안에 말하면 들어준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너, 넌 누구야? 난 왜 이 찐따의 몸으로 바뀐 거지?
으, 소원을 들어주마. 너는 그 남자의 소원으로 일주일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의 몸으로.
뭐? 그럼 말도 안 되는... 그럼 다시 되돌려... 아니, 잠깐. 그럼 일주일 안에 그놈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나랑 몸이 바뀐 그놈이 죽으면 말이야.
예, 그럼 너는 평생 그 몸으로 살게 된다.
<laughs> 그렇다면 내가 시한부 몸뚱이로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잖아. 아니야, 다시 돌아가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하고 부자로 만들어줘. 세상에서 최고 부자 말이야.
소원은 단 한 번뿐이다. 너는 이미 소원을 빌었다. 너는 소원으로 질문을 했고 나는 그에 대한 대답을 했다.
치, 쪼잔한 놈. 그리고 너는 내 뒤를 쫓으며 장기를 팔려는 내 속셈을 알아차렸을 거야. 저놈을 어떻게 죽이지? 그래, 저놈을 이용하자. 잘만 한다면 우리 집 꼰대 재산도 다 챙길 수 있잖아. 그리고 나는 새 몸으로 새 인생을 사는 거야. 어디 한번 그 찐따 놈이 말을 잘 듣도록 겁 좀 줘볼까? 일곱 명을 연달아 퍽치기 하고 도주 중인. <laughs> 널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었는데 조사해보니 비밀을 하나 더 알게 됐어. 잠깐만. 어, 진짜 돌아왔네. 아, 항상 허약한 내 몸이 원망스러웠는데 이렇게 내 몸이 좋을 줄이야. 무슨 개수작이야. 이 줄만 풀리면 넌 죽었어. 내가 조사하면서 한 가지 더 알아낸 게 있다고 했지? 네가 그렇게 개차반으로 사는데 두려움에 떨면서도 입양한 자식을 왜 아직도 거두고 있었을까? 진작에 파양했을 법도 한데. 뭐? 너는 네 가족들을 죽이려고 했어. 근데 말이야. 시간 됐다. 정말 이놈 줄 잘라주면 되지? 아니야, 나야. 내 손을 풀어줘. 너희 나한테 명령 받잖아. 그래, 네가 그렇게 말할 거라고 네 입으로 이야기했었잖아. 하지만 절대로 네 손을 풀지 말고 이놈 손을 풀어주라고 그것도 네가 말했잖아. 그래야 돈 준다고. 우린 네가 시키는 대로 했다. 가지마! 가지 말라고! 내 손 풀어주고 가! 아무튼 아까 했던 말 이어서 말하자면 네 가족들 역시 네 앞으로 막대한 생명보험금을 들어놨었더라고. 뭐? 그게 무슨 말이야? 그리고 네가 왜 시한부가 된 건지 넌 아직 모르지? 모르고 가족들 죽이려고 한 거지? 알고 한 거 아니잖아. 그치? <laughs> 아이고, 마냥 자상하신 부모님인 줄 알았는데 엄청 무서우신 분들이더라. 하마터면 내가 골로 갈 뻔했어. 너만 부모님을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라고. 난 간다. 그럼 인과응보라고 생각해라. 어차피 여기서 살아나도 넌 장기파리로 인생 끝날 거야. 야! 야! 거기 안 서! 죽여버린다!
어?
어? 이게 뭐야? 이 미친놈이 이제 사람까지 죽였나 봐요.
아, 젠장. 그냥 얌전히 죽을 것이지. 또 사고 쳤네. 며칠 잠잠하다고 생각했더니.
그러니까요. 계획대로 저번 주에 죽이지. 이놈이 잘해준다고 며칠 미루니까 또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.
아니, 여보, 잘 됐어요. 여기서 처리합시다.
우리가 직접? 그 짓 안 하려고 음식에 티 안 나게 몇 년 동안이나 독 탔었는데.
어차피 여기 이놈들도 쓰러져 있고 하니까 서로 죽인 걸로 하고.
아, 하긴 그럴까요? 그럼 내가, 내가 할래. 이 새끼한테 당한 거 참고 산 지가 얼만데. 아니야, 엄마. 내가 할게요. 이 쓰레기 내가 처리할래.
어허, 칼질에도 큰 어른이 먼저라고. 내가 선빵 날릴 테니까 그 다음에 쓰셔요. <laughs> 뭐야, 그 새끼 실종됐다고? 치, 그럴 줄 알았어. 도망갔군. 어쩔 수 없지. 그놈 가족들 다 끌고 와. 자식 새끼 장기 대신 가족들 장기를 모두 다 빼주지.
소원을 말해라. 오 초 안에 말하면 들어준다. 오, 사, 삼, 이, 일.